Sometimes I play it safe, and you can see it. It's easy for me.
안녕하세요. 가고파여행입니다. 저희는 지난 오월 말 유월 초에 차귀도를 다녀왔습니다. 차귀도는 제주도에 딸린 무인도 가운데 가장 큰 섬입니다. 죽도, 지실이섬, 와도의 세 섬과 작은 부속섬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수월봉 별난 횟집에서 만 오천 원 옥돔구이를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Over and under, get lost in all the wonder, never call.
차귀도는 영화 이어도의 촬영 장소이기도 합니다. 차귀도 유람선 매표소입니다. 차귀도 가는 선착장입니다. 차귀도 입도 전에 화장실을 필히 다녀오세요. 고산 옛 등대입니다.
Mm, I
이제 배를 타러 가겠습니다.
oh, I live among the waves, and take me as far as they want to go.
저 멀리 차귀도 본섬 죽도가 보입니다.
Hey, they won't break me, I'm braver than I know. It's my doubt creating mountains.
차귀도 본섬 죽도에 도착했습니다.
Gotta change perspective if I really wanna see it.
차귀도에는 옛 집터가 있습니다.
Over and under, get lost in all the wonder, never call it quits, no. When life hit me up harder,
차귀도는 섬 전체가 금연이니 주의하세요.
remember I was made for this.
옛 집터입니다.
Such a time as this,
정상까지 백삼십 미터 남았습니다.
I was made for this.
멋진 차귀도 풍경 감상하세요.
Valleys used to be, and all the things I
여기가 차귀도 정상입니다. 전망대로 되어 있고 표지석이나 표지목은 아직 없습니다.
but I've overcome it all and I'm still here.
와도 뒤편인 당산봉이 보이고 오른편이 수월봉입니다. 저편에 풍력발전소도 보여요. 날씨가 좋아서 한라산과 산방산도 잘 보여요. 이곳은 봄에는 방풍나물이 군락지를 이루고 가을에는 억새평전이 너무 멋있습니다. 오묘한 향을 풍기는 갯강활도 있습니다. 이제 등대 쪽으로 가겠습니다.
저 멀리 등대가 보입니다. 등대에 도착했습니다. 차귀도 등대는 한경면 고산리 주민들이 손수 만든 무인 등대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빛을 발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자동적으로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등대가 위치한 볼래기 동산은 주민들이 등대를 만들 때 자재를 직접 들고 언덕을 오르며 제주말로 숨을 볼락볼락 가쁘게 쉬었다고 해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이제 장군바위 쪽을 가겠습니다. 차귀도의 장군바위는 화산 활동 때 화도에 있던 마그마가 분출되지 않고 굳어져 암석이 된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장군바위뿐만 아니라 차귀도 형성 초기에 만들어진 응회암과 이후 분출한 용암과 암석 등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암석을 한 곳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능선 따라 선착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차귀도는 낚시하기 좋은 섬이라 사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차귀도 등대와 정상이 보입니다.
I'm pulling on my sanity, it does seems. I need you next to me. Can't get enough. Uh, I don't wanna miss you.
장군바위에서 선착장까지는 사백십 미터입니다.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다시 선착장으로 왔습니다. 선착장 근처 돌무덤이 멋집니다.
crowd calling my name. Yeah, you captivate,
지금까지 제주에 딸린 가장 큰 무인도 차귀도를 둘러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aby.